맵 어딥니까? 달축입니다. 맵은 그냥 그래. 아유, 고통의 계곡이나 나오지. 달축은 별론데 말이지. 이 맵에서 나가본 적이 요새 없는 것 같아. 킬러는 좋네. 웨스커네요. 실명 먹이긴 좋겠네. 나잖아 이거. 오, 야, 이 기술 쓸라 그러네 이거. 1회, 2회, 3회, 4회. 정신을 못 차리네 그냥. 인생 망했네. 오, 최 만보조가 있어? 아우치! 웃지마! 캐리! 이게 여러분들 기술입니다. <laughs> 이발밖에 안 돌아가다니. 이거 실명 기밀. 오케이, 이발 컷. 실명 4번 놓은 게 일단 절호의 찬스다. 실명 4번 놓은 건 좋았어요. 그건 괜찮았다고. 원감 확인, 차스 확인. 근데 4회 친 건 좋았어. 나쁘지 않았다, 그치? 아, 여기 라인은 뭐 와서 판자만 내렸으면 짝지까지 연계 바로 들어가는데 진짜 아깝네. 야, 이거 웨스커 이거 봐. 부적 백신 3개 놓은 거 봐라. 이거 진성 웨스커 유저인데 보니까 좀 치는 녀석인가 보다, 그지? 부적 백신 3개 친 거 보입니까? 이거 웨스커의 진심인 녀석일세. 털어들어야지 이거. 나도 욕심 가득한 사람이야. 지금 이거 딱 채워왔거든요, 깔끔하게. 야, 빨리 가야 돼 이거. 절대 안 맞고 일단 이거는.
가야지 이거는. 못 잡거든요? 재밌게 삼각도 바뀐 빨돈 연구. 아, 당연히 가능하시죠. 일단 바로 손절. 실명 먹기 싫거든. 따라라라라라라라. 자신있게 스프레이 뿌리기. 아, 자신에게구나. 미안해요. 나는 자신있게라는 말이 왜 나온 줄 알아? 왜 나온 줄 몰랐어, 그치? 자신있게인 줄 알았어. 자신에게인데 순간적으로 좀 멋있어가지고. 여기 맵이 잘 떴다. 여기 연계만 잘 쳐도 되겠네요. 돌려버린다. 드디어 발전기 건드리는 림스. 왜 일발이 돌아갔기 때문에 여유가 있죠. 여기 오면 실명 무조건 먹인다 내가. 일단 폭지가 있어서 폭지로 한 두 번 제낄 수 있어 우리가. 발전 열심히 돌리면은, 그지? 여기 와서 한번 치고 가는 그 정도 운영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 차스가 있나? 어? 에이스 어그로 중. 일단 폭지는 on입니다. 스프도 on이고요. 할배가 이 픽을 구하겠지. 아, 폭지 치고 싶어. 어? 역시 에이스 좋은데? 이거는 그럼 폭지 먹이자 여기다. 오, 맞았다. 이걸 간다 따라서 폭지 맛있게 들어가게 하기 좋지 않을까? 여기다 걸까 그냥? 5 6 6번 넣었다 지금. 실명 두 번 뜬 거 보임 위에? 6번 넣은 거 인정? 7번 8번. 스프 쓰고 반부절이니까. 9번. 아우치! 하나 너무 많이 썼나? 반부절 풀렸고.
아우!
You disappoint me. Is that the best you've got?
발전기 돌리자 할배. 돌려도 되는데 이거. 됐어 이제 팔은 다 했어요. 욕심내지 마 이제. 아 팔을 다 했는데 왜 안 돌렸지? 돌리지 그냥. 킬러가 일단 좀 안전하게 하는 스타일이니까. 저기도 다 들어갔는데. 야, 저기랑 여기 다 들어가잖아. 얘들아 뭐했지 너네? 영문을 모르겠네요. 야, 이러고 죽으면 난 뭐가 되는 거지? 그치, 선글라스 벗겨지는 거 보셨구나 연출. 아, 근데 우리가 좀 위험한 게 지금 내가 판자를 여기 좋은 구동안 다 썼다는 거야. 내가 실명 때문에. 제발 오지 마라 나한테. 무서우니까. 일하고 싶어요. 미션 2개 깨러 가잖아 지금. 그렇지! 제발 여기로 오지 않겠지 웨스커? 여기를 능력 써도 오지 않겠지? 여기를 능력 써도 오면 미션 실패긴 함. 아닐 거라고 믿어요. 와! 야, 힐 좀 해줘! 예, 오면 나갈 수 있죠. 오호호. 그래서 친구들이 피지컬이 좋으니까 동생들이 당하는 모습을 좀 많이 봤지. 림스님 나이 때는 평균 160대 아닌가요? 아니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 피가 160대면 언제? 드디어 불황이다. 드디어 블라이트가 나왔다. 진짜가 나왔다. 여태까지 방구, 런구를 거쳐서 이번엔 나가야 돼. 이번에 한번 세팅 보여드리자고. 아니 160이면 너 언제 뭐 고종황제 그때 얘기를 하고 있으지? 갑오정변 때잖아. 갑오정변 때도 아니고 심지어 그때도 키가 컸을 거야 내가 알기로는.
좋아요. 스킬 체크 good. 아무튼 보니까 내가 한 개 알았어. 아무튼 뭐 형제, 남매, 자매 할 거 없이 다 조금씩 싸우고 그런 게 있나 보네. <laughs> 다 비슷비슷하군요. 어우, 빨리 잡는 거 봐라. 내가 원감을 맞겠는데 3픽보다 빨라가지고. 아, 원감 차스가 있겠지 당연히? 자, 기다려봐. 차스까지 확인해 줄 테니까 손 안 뛸게 그냥. 어차피 3픽도 많이 돌려가지고 확인해도 될 듯. 맞아. 근데 외동은 좀 외로운 경우가 있잖아. 외동은 좀 외로움. 혼자라는 것에 대한 그게 있어. 또 자매나 이렇게 남매나 형제가 있어야지 또 이제 재밌는 그게 있다. 사건 사고도 또 일어나고 이래야 재밌는 거지. 외동 외로워. 이거 봐. 외동들이 또 외로운다는 의견이 많다니까. 나이 먹으니까 진짜 외로움. 그치? 나중에는 좀 부러울걸? 형제나 또 있으신 분들이. 그죠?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니까 진득하게 발전기 돌리시는군요. 여러분들 항상 발전기 하면 림스였습니다. 림스 하면 발전기, 발전기 하면 림스. 발전기 진심 남자, 발진남 림스. 아실런가 모르겠네요. <laughs> 아, 또 이거 참 돌려버리겠습니다. 발진남, 발진남. 이번에 원감을 칠 것 같은데 느낌이. 왜 안 방임? 잠시만요. 어? 아, 이건 뭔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맵이 예쁘게 안 떴네 근데. 안 넘어간다잉. 일단 구하고, 팽민이 구하는 거 보고. 라이트! 와, 심리전 봐라 얘. 안 넘어가고. 그렇지! 딱지 got it! 돌려야 돼. 그만! 아!
어? 아, 이거 신념했으면 좋았는데. 잘하면 이거 그래도 못 걸게 할 수도? 슬리퍼가 있으니까 판치랑. 어어어? 팽민 나 판치거든? 그럴 리는 없고 일단 걸리네요. 원감? 원감 좋아, 나쁘진 않아. 영친 1000번이면 발전기 폭이 별로 없다는 거긴 하거든? 야, 라라 조심해라 너. 991 조코에 라라 센스 있네. 힐. 그렇지. 너 좋다 너네 힐. 쟤 나 빼든데요 이 정도면? 블라이트 나와도 할만하네 우리. 지전급으로 빠르네. 우리가 발전기가 나쁘지 않아. 어떻게 우리가 피해 좀 최소화해서 잡았거든? 이건 스티브한테 영친만 안 가면 돼. 영친이 가거든 이번에? 아, 스티브한테 갔다. 이건 좀 변수인데요? 스티브가 노려질 거고 이러면 좀 위험해. 이건 좀 위험해요. 일단은 구하면서 커버를 해줘야 되나? 와, 쉽지 않아. 야, 여기서 블라이트의 위험이 드디어. 아, 빡세긴 하다 블라이트. 괜히 블라이트가 아니야. 나한테. 그치, 내가 제일 나. 내가 제일 나. 야, 신념 좀 on시키면 안 되냐 친구야? 힐. 들어와 들어와. 야, 팽한테 간다 이거. 그냥 발전기 잡으시겠다 여기. 야, 라라 막걸리인데 기세가 대단한데? 라라 막걸리인데 기세가 대단해. 이거 신념 한번 써보자고. 팽이 어그로 끌어주는 동안. 얘가 도망가면 도망가면 되거든 내가. 이픽 어그로 중이고. 오? 천벌! 아, 맞 천벌이지. 근데 이렇게 발전기 돌리는 게 맞긴 해요 원래는. 근데 이렇게 돌리는 친구가 별로 없어가지고 나도 이제 좀 안전하게 하자는 주의였는데 이렇게 돌리는 게 맞죠 원래는. 스피드하게 힐러들 압박감 느끼게. 발전기 스피드에서 일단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 이 다음에 힐해주면 되잖아. 아, 너 좋은 말로 할 때 신념 조금만 활성화시키면 안 되냐 친구야? 가차 없으시구만. 제가 어그로 끌면 좋겠네요. 내가 캐빈 안 들어갈게. 넌 캐빈에 들어가라. 나한테 땡겨주게. 어그로 끌 준비. 판자 위치 봐주고. Come on. Come here. 이게 맞는 게 벌써 블라이트가 잘못됐다는 게 느껴지지 않나? 오! 좋았어! 말퍽. 그렇지!
후달리냐? 이게 말퍽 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laughs> 블라이트 응 말퍽에 안 돼. 여러분들 이게 실력이야. 아, 말퍽이란다. 판치. 판치 캐리. 발전기 귀신이잖아 친구들. 라라 너무 좋다. 라라 발전기도 괜찮네. 라라 너무 마음에 든다. 라라 나한테 일을 좀 해주겠니? 여기 출구에 있을게. 나 멀어서 저기 못 가. 무서워서. 나 영친이라서 못 가. 라라 힐해주고 다같이 나가자. 3탈출하자. 뭐 요즘 발전기 녹이는 것밖에 답이 없긴 해요. 라라 와주라. 여기 있다 여기. 한번 훑어보고 갈만한데? 멀어가지고 근데 빨리 오긴 해야겠다. 안 오면 못 구하는데 이거. 라라가 어그로잖아 이거. 나는 구하러 가지 이거를. 왜? 여러분들 저는 팽민 아까 힐해준 거 잊지 않아요. 결초보은 은혜를 지키는 남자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은혜를 아는 남자라 이거야 나는. 바로 걸어? 아니 이러면 나 뭐가 되냐. 아니 나 은혜를 아는 남자 림스가 지전거네. 아 팽민 잊지 말아라. 팽민 잊지 말아라. 누가 희생했는지. 아 좀 서운하긴 하는데 나쁘진 않았으니까. 저 친구들 나갈 자격이 있긴 해. 잘했어 둘 다. <laughs> 팽민 은혜 그게 뭐죠? 아, 그래도 이번 판에 판치를 한 건 했잖아. 오케이.